자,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 위해서 숙제를 준비해 왔어요. 숙제는 나의 꿈이에요. 나의 꿈. 나의 꿈. 직업이 아니라 진짜 나의 꿈에 대해서 생각해 보세요. 그죠?
이번에 내가
아니, 내가 너희 왜 지금 들어와? 너희 왜 지금 들어오냐고? 지금 몇 시야?
점심시간이잖아요.
점심시간 아니었어요? 아니, 뭐야? 점심시간 무슨 점심시간이 지금 수업 시작한 지 얼마나 오래됐는데. 자, 얘들아, 어쨌든 간에 숙제 꼭 해오시고, 알겠죠? 너희들 시간 잘 지켜, 시간.
많은 꿈이 뭐니?
꿈? 일단 꿈보다는 일단 대학교 다니면 꿈은 개뿔 대학교도 못 갈 것 같아. 정아, 넌 어때?
난 하고 싶은 거 있는데 꿈은 잘 모르겠고 모르겠어. 유민아, 너 어떻게 생각해?
그럼 우리가 찾으러 나갈까?
야, 다 왔어? 다 왔어?
야야야, 니네 그 옷이 뭐야? 상관이 나처럼 교복 입고 와야지. 저처럼 뭐야 그게?
근데 좀 가려면 편하게 가는 게
아니, 알겠는데 그건 네 생각이고 어디 가는지 외모가 중요해, 오케이?
알겠어. 일단 가자, 가자, 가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겁나 힘들어.
겁나 힘들어.
야, 너 그거 안 무겁냐, 명예?
아, 너무. 아, 그냥 여기다 버리고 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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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진짜 힘들어. 야, 근데 우리 진짜 탈출한 거 레전드 아니냐?
그니까,
아, 맞다, 맞다.
야, 왜 그래, 선우야?
야, 멋진 그거 쓸데없어.
뭐야?
선우야, 드디어 외모를 포기한 거야?
어.
자, 얘들아, 가자!
선우야, 너도 빨리 와! 이까지 돈! 지금은 그냥 이런 쓰레기랑 다를 게 없잖아. 선우야, 그냥 같이 태워버리자.
야, 근데 돈 너무 아깝지 않냐?
아까워도 지금은 그냥 한 가지의 쓰레기에 불과해. 추운데 그냥 태워버리자.
간다.
가자, 얘들아!
가자!
야, 내려, 내려, 내려서.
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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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따뜻하게 이 밤을 지내자.
할 수 있어.
와!
오케이, 됐다, 됐다. 태우자, 태우자.
불탄다!
불탄다.
아, 진짜 춥고 힘들고. 야, 얘들아, 우리가 지금까지 찾으려 했던 꿈은 다 헛된 것 같아.
아, 그런 거 같아.
아,
우리가 갖고 온 돈이랑 명예랑 외모 그런 거 다 쓸데없고 다 헛된 거 같아.
아, 맞아.
아, 얘들아, 잠시만. 나 아직 짐이 좀 무거운데?
뭐 있는 거 아니야?
야, 그게 뭔지 꺼내봐.
어, 성경이네. 아, 내 말씀 한 구절 읽어줄게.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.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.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.
얘들아, 우리 돌아가자.
그래, 가자!
가자!
야, 안 끊어서 한다고?
만세!
어?
만세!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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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야, 어디 갔다 왔어?
선생님, 저희 꿈을 찾으러 갔다 왔어요.
뭐, 꿈? 아, 야, 꿈은 학교에서도 찾을 수 있잖아. 선생님이 꿈을 향한 노래 한 곡 들려줄게. Let's get it.
Let's get it! 오늘도 자꾸 이렇게 하루하루가 흘러가는데 아직도 혼자 반에 앉아서 무슨 고민에 빠져 있나요? 꿈 없어요? 꿈을 찾아요? 꿈 없어요? 눈을 뜨세요? 눈을 뜨세요. 오늘 하루를 그냥 보내는군요. 오늘 하루를 마냥 생각하나요? 이 늦은 발걸음을 어서 떼세요. 어둠에 꽉 닫힌 눈을 뜨세요. 아침이 밝았는데 공부도 시작하는데 소명의 문을 닫고 밖으로 나오지 않고 왜 도대체 왜? 눈을 뜨세요. 꿈 없어요? 눈을 뜨세요. 눈을 뜨세요.